자, 여러분들, 제가 이번 다음 판에 한번 끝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, 다음 판에 제가 통곡의 벽을 뚫어가지고 여러분들 통곡의 벽을 뚫는 강자를 해드릴게요. 예, 제가 시계탑 잘 보세요. 어떻게 뚫는지 보여드릴게요. 깔끔하게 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보세요. 통곡의 벽을 뚫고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시작했죠? 첫 바퀴는 일단 뭐 무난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맞죠? 첫 바퀴는 뭐 무난하게 할 수 있어요. 요렇게 첫 바퀴는 무난하게 가고요. Wow. Wow! 어우, 쉣. 자, 잘 보세요, 형님들. 제가 저기 그 만리장성 쌓아놓은 저 쿵쿵이 새끼들을 어, 뚫어내고 지나가는 걸 보여드릴게요. 일단 처음 부쉈어요. 뚫었죠? 그리고 여기서 왼쪽으로 이렇게 피해주고 밀어버립니다. 그리고 통곡의 벽을 뚫었죠? 그런 다음에 이렇게 피하고 부서를 쓰면서 제 요렇게 피합니다. 보셨죠? 자, 이런 뭐 통곡의 벽이라 하는데 뭐 만리장성이 만리장성 뭐 별거 아니네요. 네, 뭐 냈다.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늘에 한번 날라야 돼요. 여러분들 보셨습니까? 이렇게 하늘에 한번 날라야 돼. 날아올라. 자, 또 뚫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잘 보세요. 뚫는 거 제가 공략해드리는 겁니다, 여러분들. 막자 모드 할 때 잘 보세요. 물론 여러분들이 쓸 일은 없지만 이렇게 피합니다. 그리고 빠지고요. 그다음에 부서를 써요. 쓰고 하면 존나 잘하네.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에이, 왜 이렇게 잘해, 애들. 애들이 너무 잘하네요, 형님들. 주작입니다, 이거. 시청자분들이 너무 잘해. 애들이 너무 잘하니까 어, 뚫을 수가 없다.